여러분은 은퇴 후의 삶을 마음속으로 그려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께 노후라는 단어는 설렘보다는 왠지 모를 막연한 불안감 혹은 애써 외면하고 싶은 현실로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대체 얼마나 돈이 있어야 하는 걸까? 과연 그만큼 모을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밤잠을 설치게 하는 주범이 되기도 하죠. 최근 조사 결과에 따르면 놀랍게도 한국인의 70% 이상이 노후 준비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엄청난 숫자는 여러분의 고민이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만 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이 영상은 그저 아껴 쓰세요 라는 뻔한 조언만을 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여러분을 짓누르는 이 막연한 불안감을 현실적인 희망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전문가들이 수없이 검증하고 추천하는 스마트한 전략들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위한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지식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보시죠. 전문가들이 노후 자금을 위해 가장 먼저 추천하는 스마트한 저축 방법, 그 첫 번째는 바로 자동화의 힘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꾸준히 불려나가는 습관을 만드는 것인데요. 우리는 흔히 저축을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매달 월급이 들어오면 이런저런 지출 계획에 밀려 저축은 뒷전이 되거나 심지어는 아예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죠. 여기서 선저축 후소비 원칙의 중요성이 빛을 발합니다. 월급이 통장에 들어오는 순간 미리 정해둔 금액이 자동으로 저축계좌로 옮겨지도록 설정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쁜 직장인이 월급 명세서를 보며 잠시 한숨을 쉬지만 이내 스마트폰으로 몇 번의 터치만으로 자동이체를 설정하는 손가락처럼 말이죠. 이렇게 자동화된 저축은 여러분의 의지에 기대지 않고도 꾸준히 자산을 쌓아 올리는 견고한 시스템을 만들어줍니다. 처음에는 조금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차곡차곡 쌓인 통장 잔고 그래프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면 이루 말할 수 없는 뿌듯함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이 미처 저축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마치 보이지 않는 정원사가 매일 물을 주고 가꾸듯 여러분의 자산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성장하고 있는 셈이죠. 어느 순간 불어난 잔액을 보고 깜짝 놀라움과 함께 깊은 만족감이 교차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비자발적인 저축은 여러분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은 물론 실질적인 자산 증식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안겨줄 것입니다. 마치 거대한 산을 오르기 위해 매일 조금씩 돌을 쌓아 올리는 것처럼 이 자동화된 저축 습관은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튼튼한 기반을 다져줄 거예요. 하지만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명확한 방향을 알지 못한다면 아무리 열심히 걸어도 길을 잃기 쉽기 때문이죠. 다음으로는 여러분의 노후 자금 여정에 잃지 않는 투자를 위한 확실한 나침반이 되어줄 명확한 목표 설정의 기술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리 튼튼한 배를 타고 힘차게 노를 저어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결국 망망대해에서 길을 잃게 되죠. 우리의 노후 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막연히 돈을 많이 모아야지 하는 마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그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많은 분들이 노후를 생각하면 도대체 얼마나 있어야 할까? 라는 막연한 질문 앞에서 주저하시곤 합니다. 마치 안개 낀 바다를 항해하는 작은 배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불안감에 휩싸이는 기분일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명확한 목표 설정은 이 불안한 안개를 걷어내고 여러분의 노후 자금 여정의 확실한 등대가 되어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목표를 설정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구체적인 숫자를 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65세에 은퇴해서 매달 300만 원씩 생활비를 쓰고 싶습니다 라거나 70세까지 총 10억 원을 모으고 싶어요 와 같이 말이죠. 단순히 넉넉한 노후가 아니라 몇 세에 얼마라는 명확한 지표를 세우는 것이 바로 출발점입니다. 이 숫자가 여러분의 목적지가 되는 셈이죠. 목표가 정해졌다면 이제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로드맵을 그려야 합니다. 총 목표액을 달성하기 위해 매년 얼마를 저축하고 투자해야 할지 역산해 보는 거죠. 만약 10년 뒤에 1억 원을 모으고 싶다면 매년 1천만 원, 즉 매달 약 83만 원 정도를 저축해야 할 겁니다. 여기에 투자 수익률까지 고려하면 필요한 저축액은 조금 달라지겠죠? 이렇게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면 매일의 소비 습관과 저축액을 조절하는 데 실질적인 기준이 생깁니다. 마치 거대한 산을 오르기 위해 중간중간 경유지를 정하고 각 구간별로 필요한 식량과 장비를 점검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위험을 동반하죠. 그래서 위험 관리는 목표 설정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목표 달성까지 남은 시간을 고려하여 적절한 위험 수준을 정해야 합니다. 젊을 때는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지만 은퇴 시점이 가까워질수록 자산 보호에 중점을 둔 보수적인 전략으로 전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예상치 못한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방패막이가 되어줄 테니까요. 마치 폭풍우 속에서도 배가 전복되지 않도록 균형을 잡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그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면 어두웠던 노후의 그림자는 점차 걷히고 여러분의 미래는 한층 더 밝고 선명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노트북 앞에서 복잡한 재무계획표를 들여다보며 막막해하던 표정은 사라지고 이제는 숫자들이 채워진 계획표를 보며 밝게 미소 짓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노후 준비에 대한 막연함과 불확실성은 사라지고 대신 할 수 있다는 통제감과 자신감이 마음속에 가득 차오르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길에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숨겨진 보물 지도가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국가가 제공하는 세금 혜택이라는 보물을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네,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필요하게 새는 돈을 막는 것 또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죠. 특히 세금은 우리가 미처 신경 쓰지 못하는 사이에 소중한 수익을 갉아먹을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정부가 제공하는 여러 세금 혜택을 잘 활용하면 마치 숨겨진 보물 지도를 발견한 탐험가처럼 예상치 못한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연금저축과 IRP, 개인형 퇴직연금과 같은 세액공제 혜택 상품들입니다. 여러분이 이 상품들에 납입한 금액의 일정 비율을 연말정산 시 세금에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연금저축에 연간 400만원, IRP에 연간 300만원을 납입하면 최대 700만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세금을 줄이는 것을 넘어 그만큼 여러분의 실질 저축액을 늘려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마치 국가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를 응원하며 보너스를 얹어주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죠. 또한 비과세 상품의 중요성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 상품들은 여러분이 투자로 얻은 수익에 대해 세금을 전혀 부과하지 않거나 아주 적게 부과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자산을 운용하다 보면 투자 수익에 붙는 세금은 생각보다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데 비과세 혜택은 이 세금을 아껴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치 잘 가꾸어진 정원에서 잡초를 제거하여 꽃들이 더욱 무성하게 자라나도록 돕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세금 혜택을 활용하는 것은 단순히 몇 푼의 세금을 아끼는 것을 넘어섭니다.
절약된 세금은 다시 투자원금으로 편입되어 장기적으로 복리 효과를 창출하는 마법을 부리죠. 시간이 흐를수록 이 작은 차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예상보다 훨씬 큰 자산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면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불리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세금 고지서를 보고 인상을 찌푸리던 과거의 여러분은 사라지고 현명하게 절세하여 뿌듯하게 미소 짓는 미래의 자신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세금 혜택을 통해 알뜰하게 자산을 불리는 방법, 참 현명한 전략이 아닐 수 없죠. 하지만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힘들게 모은 돈이 제 가치를 잃지 않도록 지키는 것, 어쩌면 돈을 버는 것만큼 중요한 일일 겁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과의 싸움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인플레이션은 시간이 흐를수록 돈의 구매력을 조금씩 갉아먹는 현상을 말합니다. 오늘 1만 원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내일, 그리고 10년 뒤에는 더 이상 같은 물건을 살 수 없게 되는 마법과도 같은 일이죠. 마치 뜨거운 여름날 시원한 얼음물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서히 녹아내려 결국 양이 줄어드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게 저축한 현금 자산도 가만히 두면 이처럼 조용히 그 가치를 잃어갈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보이지 않는 위협에 맞서 우리의 자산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잠자는 돈을 깨우는 투자에 있습니다. 현금 자산을 그저 은행 예금에만 넣어두는 것은 인플레이션에게 자산을 내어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의 파고를 넘어 자산의 가치를 보존하고 더 나아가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전략적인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물가 상승률을 뛰어넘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죠. 주식, 부동산, 그리고 상장지수펀드, ETF와 같은 다양한 투자 상품들이 인플레이션 헤지의 유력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각 자산은 고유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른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들을 적절히 조합하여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한 자산의 하락 위험을 다른 자산의 상승으로 상쇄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양한 재료를 섞어 맛있는 요리를 만들듯이 여러 투자처의 자산을 나누어 담는 분산 투자는 위험을 줄이면서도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지혜로운 전략이 됩니다. 물론 투자는 항상 위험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를 명확히 이해하고 충분한 학습을 통해 현명하게 접근한다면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넘어서는 든든한 방패이자 강력한 추진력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저축을 넘어 스마트한 투자로 전환하는 순간 여러분의 노후 자금은 비로소 인플레이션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미래를 향해 힘찬 엔진을 가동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노후를 위한 스마트한 저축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았죠. 먼저 자동화의 힘을 통해 저축을 습관화하고 명확한 목표 설정으로 흔들림 없는 나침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금 전략의 지혜로 국가가 주는 혜택을 온전히 누리는 방법을 익혔고, 마지막으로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을 통해 힘들게 모은 자산을 지키고 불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 모든 전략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견고한 성을 쌓아 올리는 기초가 됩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행위를 넘어 미래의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이야기한 방법들은 수많은 전문가들이 오랜 시간 연구하고 검증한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현실적인 해답들입니다. 막연했던 노후 불안감이 이제는 확신과 희망으로 바뀌는 순간을 맞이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잊지 마세요. 바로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와 전략을 알고 있더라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미루고 미루다가는 후회만 남을 뿐이죠. 여러분의 노후는 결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결정들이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지는 현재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눈 지식은 단순히 정보를 넘어 여러분의 삶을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통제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줄 것입니다. 더 이상 불안해하거나 망설이지 마세요. 오늘 들은 귀한 지혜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노후를 직접 디자인하십시오. 지금 당장 작은 목표라도 세우고 실천에 옮겨보세요. 자동이체 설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거나 관심 있는 투자 상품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풍요로울 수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여정을 위한 첫걸음을 오늘 우리 모두 함께 힘차게 내디딘 것입니다. 미래의 여러분이 오늘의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